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홈 첫 승을 바라는 안산이 최다 득점팀 충남아산을 불러들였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육 라운드 안산 그리너스와 충남아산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경진입니다. 신현호 해설을 함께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왼쪽 측면으로 중앙으로 내가 아크 쪽에서 왼발 슛! 네, 시작하자마자 왼발로 강하게 때려봤습니다.
자, 지금 그렇죠.
지난 시즌부터 안산에서 뛰고 있는 김범수입니다. 중앙 쪽 그대로 발리! 오, 어마어마한 정마호의 오른발입니다.
자,
자, 중앙 쪽에서 다시 한번 자, 이 볼을 빼내면서 밀고 올라가는 상황인데요. 아, 휘슬을 울리지 않고 자, 여기서 흐름이 좋은 기회였는데요.
김종석 선수와 어떤 충돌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발목이, 왼쪽 발목이 꺾이는 듯한 모습이 있었고 <laughs> 결국
임관식 감독이 이거는 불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어필을 한 것 같은데요. 벤치 쪽에서 좀 강한 좀 항의가 있었고 경고를 받습니다.
네. 어, 계획 보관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조금 그런 모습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만, 어, 자, 지금은 조금은 충격을 받았겠는데요.
오, 동료가 맞았죠.
네.
자, 김종석 선수차 오른쪽이 비었는데요.
자, 빠졌어요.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옵니다. 안데르손 갑니다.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아, 여기서 결정을 짓지 못하면서 수비에게 막힙니다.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마는 충남아산. 자, 볼을 빼내고 자, 왼쪽으로 돌려놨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이 기회를 안산이 자, 어떻게 마무리할죠? 크로스 올라갑니다. 슛! 다시 올라왔습니다. 잡아놓고 한 번 더. 어, 네, 골키퍼가 나왔는데 골키퍼가 해결하지 못했거든요.
아하. 그렇죠.
자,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 안산이 오른쪽에서 왼쪽, 원정팀 충남 아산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먼저 김현석 감독, 충남 아산의 교체카드 두 장을 활용하면서 이제 후반이 시작이 됐는데요. 자, 여기서 강하게 붙었는데 반칙 선언이 됩니다.
오, 자, 파울이네요. 네.
김대경 선수가 강준혁 선수의 에, 오!
오, 자, 이게 그렇죠.
네, 강준혁 선수가 경고가 있었어요. 네, 자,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지금 어, 큰 변수가 발생해버렸습니다.
네, 이거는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상당한 변수인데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어, 볼 컨트롤을 제대로 못하면서 볼을 따라가면서 볼은 조금 몸쪽으로 어, 빠져나갔었거든요.
아, 그렇죠. 지금
각 감독들의 생각은 에, 어떻게 경기를 운영하면 좋을까? 뭐, 어떤 생각이 들게 됩니까?
바로 고민이 들어가죠.
네.
이것을 조금 더 어, 방어적으로 가야 될 것인지.
자, 원터치를 빼내면서 김범수 쪽으로 합니다.
자, 일단 김범수 뭐, 빨랐죠?
김범수 페널티 에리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김범수, 김범수가 올려줍니다.
오!
헤더! 손했으면 세이브! 슈퍼 세이브! 박한근! 기가 막힌 세이브가 나옵니다.
자, 이건 대단한 선방인데요. 자, 한번 보시죠. 김범수 측면에 빠졌어요.
자, 갑니다. 자, 김범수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골!
들어갑니다.
극장골이 터집니다. 교체에 들어간 김도윤의 헤더골.
집중을 해준다라면 득점이 나올 수 있다고 부분인데, 자, 이 김범 선수의 아, 그렇죠.
네, 자 김범수의 왼발 크로스, 아 그리고 헤더가 기가 막히게 깔끔했습니다.
볼이 약간 뒤쪽으로 흐르긴 했습니다만 몸을 날리면서 헤더를 방향을 바꿔줬기 때문에 아, 그동안 잘 막아줬던 박한근 골키퍼도 뭐 손 쓸 수 없는 그런 구석으로 어, 볼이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네, 김도윤 선수의 프로 데뷔골. 예, 후반전 추가 시간에 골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조금 더 주어지는데요. 하지만 주심의 휘슬이 여기서 울렸습니다. 안산과 충남 아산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후반 김도윤 선수의 극장골이 터지면서 안산 그리너스가 이번 시즌 홈에서 첫 승을 거둡니다.